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 들수록 더 빛나는 삶, 건강을 생각하는 여러분을 위한 방송 슈퍼 시니어입니다. 새벽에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가 뒤틀리며 아픈 통증에 잠에서 깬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 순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셨을 텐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신 다리쥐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현식 선생님께서 감수해 주셨습니다. 육십 대 이상인 분들 중에는 매일 밤 다리에 쥐 때문에 잠들기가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분은 아침에 기지개를 켜려다가 또 쥐가 나서 하루를 시작부터 망쳤다고 하시기도 합니다. 성인의 육십 퍼센트가 밤에 다리쥐를 경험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지요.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더욱 빈번해집니다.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거든요. 의학적으로는 유통성 근경련이라고 부르는데 말 그대로 통증을 동반하는 근육의 경련을 의미합니다. 몇 초에서 몇 분까지 지속될 수 있고 간혹 다음 날까지도 욱신거리는 통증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먼저 왜 나이가 들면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근육에는 정말 신기한 시스템이 있어요. 마치 똑똑한 경비원 같은 두 개의 센서가 근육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는 근방추라고 부르는데 근육이 너무 늘어나지 않도록 감시하는 역할을 하지요. 예를 들어 종아리 근육이 쭉 늘어나면서 일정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 이 센서가 작동하여 근육을 다시 줄이라는 명령을 척수로부터 보내게 됩니다. 이처럼 근육이 손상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일종의 안전장치 역할을 하는 거죠. 다른 하나는 건방추입니다. 이건 근육이 너무 수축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센서예요. 근방추와는 반대로 근육이 너무 수축되었을 때 작동하여 수축된 근육을 다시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평소에는 이 두 센서가 완벽하게 균형을 맞춰 근육을 보호합니다. 이렇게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감지하는 두 가지 센서 덕분에 우리는 무의식 중에도 근육이 유연하고 손상 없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특히 건방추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면 근육이 수축된 상태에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쥐가 나는 원리지요. 이 다리의 쥐는 왜 시니어분들에게 더 자주 나타날까요? 세 가지 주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육량 감소입니다. 젊을 때는 축구나 마라톤 같은 격한 운동을 해야 쥐가 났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들면 예전과 달리 아주 사소한 자극만으로도 근육 균형이 무너집니다. 예를 들어 젊고 근육이 풍부한 사람은 일상생활에서 다리에 쥐가 나는 일이 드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근육이 줄어들면 아주 사소한 자극만으로도 근육 균형이 무너지며 쥐가 쉽게 발생해요. 두 번째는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젊을 때는 심한 탈수 상태가 되어야 쥐가 났습니다. 열사병 수준이 되어야 쥐가 날까 말까 했죠. 하지만 고령자는 자는 동안 체내 수분이 약간만 부족해져도 쥐가 날 수 있어요. 이것 때문에 새벽에 쥐가 잘 나는 겁니다. 수분이나 미네랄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것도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열사병 초기 증상 중 하나로 다리에 쥐가 나는 것이 있는데 이는 탈수나 땀으로 인한 나트륨 부족이 원인이 되거든요. 세 번째는 혈액순환 저하지요. 밤에는 활동량이 적어 상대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다리 근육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온도가 낮아지고 산소 공급도 부족해져요. 그러면 경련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또한 잘 때 발이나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 이유는 누워서 자는 자세 때문이기도 해요. 일반적으로 누워있을 때는 발이 발바닥 방향으로 굴곡되고 종아리 근육이 짧아진 상태가 됩니다. 근육에는 근방추세포가 존재하여 근육의 길이를 모니터링해 뇌에 전달하는데요. 하지만 수면 상태에서는 이 세포가 뇌에 신호를 전달하더라도 뇌가 근육을 제때 이완시키지 못해 근육 경련이 더욱 잘 생기게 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다리에 자주 쥐가 난다면 몸속에 숨어있는 질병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당뇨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당뇨병이 다리쥐를 유발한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을 거예요. 당뇨병은 신경에 손상을 주는 합병증을 일으킵니다. 신경회로에 문제가 생기면 다리에 쥐가 쉽게 발생하게 되죠. 실제로 당뇨병 환자 중에는 매일같이 다리에 쥐가 나는 증상을 겪는 분들도 있어서 삶의 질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들어 다리에 자주 쥐가 나는 것 같지만 건강검진을 오랫동안 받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피검사를 해보면 혈당 수치가 높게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척추 질환도 주의해야 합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 있으면 척수를 압박해요. 그러면 종아리 근육에 잘못된 명령이 전달돼서 비정상적으로 수축하면서 쥐가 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종아리 근육에는 척수로부터 명령이 전달되어 근육이 과도하게 늘어나거나 수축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을 전달하는 척수에 문제가 생기면 제어 기능에 오류가 생겨 잘못된 명령으로 인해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수축되면서 쥐가 나기 쉬운 상태가 되는 거죠. 혈관 질환은 더욱 심각해요. 다리 동맥이 좁아지는 폐쇄성 동맥 경화증이 있으면 혈액 흐름이 방해받습니다. 종아리 근육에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하면서 쥐가 나는 거죠. 하지정맥류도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정맥에 문제가 생겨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면 다리쥐를 유발해요. 다리 정맥의 이상으로 인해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노폐물로 오염된 피가 다리 정맥에 정체되는 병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밤이나 새벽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잠에서 깨거나 아침에 일어나 기지개를 켜려다 쥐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하지정맥류 치료를 받고 그날 밤부터 쥐가 멈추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장질환, 간질환, 갑상선 기능저하증도 다리쥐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특히 투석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에게는 이런 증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간경화가 있거나 혈액투석을 받는 분들, 임신 중인 여성분들에게도 다리에 쥐가 많이 발생해요. 또한 부갑상선 기능저하증이나 갑상선 기능저하증도 쥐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 증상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실제로 다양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돼요. 그렇다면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거의 매일처럼 쥐가 나거나 빈도가 지나치게 잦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세요. 걷거나 달릴 때 종아리에 갑자기 통증이 발생하는 것도 위험한 신호입니다. 이를 간헐적 파행이라고 부르는데 척추관 협착증이나 폐쇄성 동맥경화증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허리 통증이나 다리 저림 같은 다른 증상이 함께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쥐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침착함을 유지하는 거예요. 당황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고통스러워하기만 하면 증상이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리에 쥐가 났을 때는 힘들더라도 무릎을 펴고 발끝을 천천히 얼굴 쪽으로 구부려 보세요. 종아리에 쥐가 났다면 무릎을 펴고 발끝을 천천히 얼굴 쪽으로 구부려 보세요. 종아리 근육을 쭉 늘려주는 겁니다. 갑자기 늘리면 근방추가 작동해서 오히려 근육이 더 수축하려 하니까 천천히 해야 해요.
벽이 가까이 있다면 발바닥으로 벽을 강하게 눌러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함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곧게 펴고 다른 사람이 쥐가 난 발을 몸쪽으로 놓고 눌러주면 도움이 됩니다. 발가락에 쥐가 났을 때는 손으로 발바닥 전체를 감싼 후 발등 쪽으로 끌어올리세요. 허벅지 뒤쪽에 경련이 일어났다면 무릎을 쭉 펴면서 주물러주고 앞쪽 경련은 무릎을 구부려서 근육을 풀어주면 됩니다. 중요한 건 다리에 난 쥐는 근육을 반대로 늘려주면 완화되는 경향이 있다는 점입니다. 수축된 근육을 스트레칭과 마사지로 풀어주어야 해요. 스트레칭을 할 때는 갑작스럽게 당기지 말고 천천히 해야 합니다. 스트레칭으로도 안 될 때는 온열요법을 써보세요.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쥐가 난 부위에 감고 찜질하는 겁니다. 절대 냉찜질은 하면 안 돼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쥐가 난 부위를 차갑게 하면 오히려 근육이 더 수축할 수 있어요. 근육 통증을 다 풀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가 가면 재발하기 쉬우므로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한번 쥐가 난 곳은 다시 쥐가 날 가능성이 크므로 충분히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 이제 예방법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근력 운동이에요. 나이 들면 근육이 안 생긴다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완전히 틀린 얘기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운동하면 근육은 천천히라도 반드시 붙어요. 절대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걷기, 수영, 가벼운 근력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종아리를 중심으로 다리 운동을 자주 해주시면 근육량을 유지할 수 있어요. 종아리를 잘 움직이는 습관을 들여서 근육을 최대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 스트레칭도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잠자리에 들기 직전 햄스트링과 종아리 스트레칭을 하면 경련 빈도가 현저히 감소한다고 해요. 이천십이 년 소규모 연구에서는 잠자리에 들기 직전 이런 스트레칭을 하면 경련 빈도가 현저히 감소한다는 결과를 발표했거든요. 수분 섭취도 신경 써야 합니다. 잠들기 전에 적절한 수분을 섭취해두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게 되니까 그 균형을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평소 쥐가 잘 나는 분들은 탈수 상태로 잠드는 건 피하는 게 좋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쥐는 막고 화장실도 자주 가지 않게 하는 수분 섭취량을 스스로 조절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탈수증이 야간 경련을 촉진한다는 증거가 있거든요. 영양관리도 빼놓을 수 없어요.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전해질이 부족하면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은 근육과 신경의 정보 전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이나 더위로 땀을 흘려 체내에서 염분이 빠져나가면 나트륨이 부족해집니다. 운동 중 다리에 쥐가 나거나 열사병으로 전신에 쥐가 나는 것도 이 나트륨 부족 때문이에요. 우유, 멸치, 브로콜리, 시금치 등을 골고루 드시거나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식단에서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콩, 견과류, 통곡물, 잎이 무성한 채소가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것들도 피해야 해요. 꽉 끼는 바지나 레깅스, 작은 신발 같은 건 발목과 종아리를 압박해서 혈류를 나쁘게 만듭니다. 평소 다리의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꽉 끼는 의류와 하이힐은 피하는 것이 좋지요. 너무 꽉 조이는 바지, 레깅스, 압박 스타킹, 양말 등이 혈관을 압박하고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방해하는 경우, 날씨가 춥거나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로 혈관이 수축하는 경우에도 혈액순환이 안 돼 다리에 쥐가 나기 쉬워요. 족욕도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돼서 경련 예방에 좋아요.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죠. 평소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가볍게 산책을 하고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는 것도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잠자리 환경도 중요해요. 수면 중 다리에 쥐가 자주 생긴다면 다리 밑에 베개를 넣어서 심장보다 높게 두세요. 이렇게 하면 수면 중 근육 경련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낮에 근육 사용량이 많았다면 자기 전에 근육의 피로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해요. 신발, 양말을 벗고 다리를 편안하게 뻗은 상태에서 다리 근육을 풀어주거나 마사지를 통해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틈틈이 발바닥을 잡는 발목 스트레칭을 해주면 유연성 증가 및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어요. 잠자기 전 누워서 두 팔과 다리를 들어 올린 뒤 덜덜 털어내는 동작을 하면 혈액순환뿐 아니라 다리 부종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술과 커피는 줄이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 과다 섭취가 쥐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체내 수분 부족은 운동뿐만 아니라 극단적 다이어트, 설사나 과민성, 방광, 카페인 과다 섭취 등의 원인으로도 나타날 수 있어요. 다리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차가워지면 근육이 더 쉽게 수축하니까요. 다리가 차가워지면 근육이 더 쉽게 수축하기 때문에 다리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 그리고 잠들기 전 종아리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아주 좋은 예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치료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작약감초탕이라는 한방 약재가 다리쥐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근육 수축을 완화해주는 작약과 감초 성분이 들어있어서 복용하면 쥐가 말끔히 사라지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효과에 대한 근거도 있는 약재입니다. 작약감초탕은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복용하는 것이 기본이지만 매일 밤 다리에 쥐가 나는 분이라면 자기 전에 미리 복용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타우린 섭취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효과가 입증된 것은 아니지만 특히 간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간에서 타우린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낮아져서 체내 균형이 무너지면 쥐가 생길 수 있거든요. 타우린은 시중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성분이므로 한 번쯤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선택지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전문적인 진단이 필요합니다. 밤에 나는 쥐는 대부분 혈액순환 장애 때문인데 일반적인 혈액검사나 엑스레이, 엠알아이로는 원인을 찾기 어려워요. 혈류의 방향을 확인하는 초음파 검사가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 혈액검사나 엑스레이, 엠알아이 등의 검사로는 원인을 알 수 없습니다. 혈류의 방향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한데 초음파 검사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해요. 하지정맥류가 원인인 경우에는 정말 극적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정맥류 치료를 받고 그날 밤부터 쥐가 멈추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리 혈관에 문제가 있으면서 밤이나 새벽에 쥐가 자주 나는 분이라면 혈관외과 진료를 한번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어쩌다 한번 발생하는 야간 다리 통증이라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반복적으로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신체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방치를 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혈관 질환은 자연스럽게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진행성으로 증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해요. 또한 무엇보다 약에 의존하는 것이 결코 나쁜 선택이 아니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 고통스러운 다리쥐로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 만큼 적절한 치료를 통해 편안한 숙면을 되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다리쥐는 절대 나이 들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적절한 관리와 대처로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증상이에요. 야간 다리 경련의 확실한 원인이 없기에 확실한 치료법은 없지만 예방과 관리를 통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쥐가 났을 때는 침착하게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스트레칭하세요. 평소에는 꾸준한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예방하고 적절한 수분과 영양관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족욕과 마사지, 따뜻한 환경 유지도 도움이 되고요. 증상이 심하거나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쥐는 특정 질환의 결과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심각한 질환의 경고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건강한 다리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시고 꼭 기억해서 다리에 쥐가 자주 난다고 하시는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리쥐에 관한 여러분의 노하우나 경험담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건강한 정보를 통해 더 많은 어르신들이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슈퍼 시니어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